자, 선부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에 선부관에서 인사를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배드민턴 강의인데 저번 시간에 피피티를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배드민턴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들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래는 태민쌤과 제가 촬영한 영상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스트로크, 스트로크 방법, 복식에서 규칙 이런 것들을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어, 일 주가 개학이 미뤄졌기 때문에 어, 오늘은 경기를 먼저 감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경기를 감상하는 게 왜 중요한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스포츠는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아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레전드들의 경기를 영상을 두 개를 올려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나서 이해가 안 되고 궁금한 점들이 있을 거야. 예를 들면 어, 자리를 왜 저렇게 바꾸지? 어, 저 기술의 이름이 뭐지? 룰이 어떻게 되지? 라고 하는 것들을 네이버 폼 과제 링크에 들어가서 써주시는 게 이번 주의 과제고요. 아까도 말했듯이 스포츠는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런 것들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은 방금 얘기한 것처럼 경기 영상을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느낀 점과 잘 몰랐던 점 이런 것들을 한번 써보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한번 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선생님들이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배울 거야. 그래서 배운 다음에 경기를 다시 보면 완전히 다를 거예요. 그런 차이점들을 느껴주고자 이런 수업을 준비를 했고요. 자, 지금부터는 한 가지 여러분들이 집에서 한번 연습해봤으면 좋겠는 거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라켓이 있는 경우, 자, 우리가 라켓을 여기 줄이라고 하지 않고 스트링 혹은 거트라고 하죠. 거트와 스트링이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악수할 때 이렇게 악수를 하죠. 악수하듯이 쥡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뒤에서 봤을 때, 뒤에서 봤을 때 V자를 그려요. V자를 쥔 상태에서, V자를 쥔 상태에서 이렇게 가볍게 쥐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에서는 스트링이 보이지 않죠? 자, 그 상태에서 틀어줍니다. 틀어준 상태에서 손목을 위아래로 까딱까딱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 운동을 왜 해야 되냐면 배드민턴은 어깨로, 어깨로 강하게 치는 운동이 아니야. 손목을 활용해서 강한 그리고 빠른 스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다시 얘기하지만 틀어서 손목을 활용해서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해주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라켓이 없는 학생들도 있어. 그럼 어떻게 하냐?
자, 뭐 선생님은 뭐 이거 그냥 일반적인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을 똑같이 잡습니다. 자, 놓고 악수하듯이 잡고요. 이렇게 V자가 그리게끔 V자. 그 상태에서 틀어줍니다. 그리고 손목을 위아래로 까딱까딱. 이런 운동을 많이 해주면 여러분들이 학교에 와서 배드민턴 수업을 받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거는 최근에 어, 이태원 사태를 여러분들이 봤을 겁니다. 인천에서는 뭐 학원 강사가 코로나에 감염이 돼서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들까지 감염이 됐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피씨방 다니고 코인 노래방 가고 뭐 마스크 안 끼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없을 거라고 믿지만 일부 몇몇 사람들의 그런 몰지각한 행위로 인해서 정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는다는 거, 그리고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이 정말 대한민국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점, 이 점 꼭 유의하셔서 코로나 안전수칙 있죠? 첫 번째, 뭐야? 마스크 잘 껴야겠죠? 두 번째, 손 잘 씻고, 자, 세 번째, 사람이 많고 밀폐된 공간은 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수칙들을 지켜주셔야 여러분들은 아, 뭐 걸려도 금방 나을 거야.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과 같은 공간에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가족 전부 다 격리당하고 그 가족의 회사, 가족의 동료, 가족의 친구들까지도 다 격리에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안일하게 생각해서 행동하는 일은 절대 절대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